서하율, 이제 오늘부터 43일째인데요. 우리 하율이가 반응하고 있어요. 서하율 그러면은 웃어요. 아그 예뻐. 반팔도 입고요. 서하율 그러면은 아그 웃고 반응했어요. 네. 그래서 할머니가 이렇게 어머 어머 할머니 거 꽉 잡았어요. 할머니 USB를 꽉 잡았어요 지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애기가 있어요? 할머니 USB 꽉 잡았어요 지금. <laughs> 할머니 USB 꽉 잡고 할머니가 할머니 보고 웃었어요. 처음으로. 하율 반응해줘서 고마워. 오, 그랬죠? 어? 할머니 USB로 손으로 지금 잡고, 그랬죠? 할머니한테 막 웃어줬어요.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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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할머니 USB 갖고 놀아주는 사람. 그랬어요. 앙 그랬어요. 아구 안녕하세요. 웃어줬어요. 네. <laughs> 하하하하 웃어줬어요. 네. 아기 그거 뻗어서 할머니 USB를 귀엽고 잡았네. 아, 아이, <laughs> 아이, 그랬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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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팔 입고 지금 뭐든지 다 잡을 기세예요. 그리고 할머니가 아꿍 하니까는 웃어줬어요. 네, 고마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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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일어나려고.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어요. 이런 힘이 어디서 나왔어요? 이런 힘이 어디서 나왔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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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할머니 얼굴도 보이고 강국이 얼굴도 보이고 큰 삼촌 얼굴도 보이고 작은 삼촌 얼굴도 보이고, 응? 엄마 얼굴도 보이고, 그쵸? 얼굴이 여러 개로 다 보여요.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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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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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자는 거야, 어쩌자는 거야. 어휴, 힘도 세요 아주. 응, 힘도 세요. 엄마 아빠 오늘 애기 박람회 가서 젖병 사온대요. 응? 이제 산양 분유도 좋아하고 이제 두유도 사고 이것저것 이제 먹일 거예요. 그죠? 그럼 젖병이 필요하니까 엄마 아빠가 젖병 구하러 갔어요. 그동안 할머니하고 잘 놀아요. 네. <laughs> 어이구.
똘똘한 살. 오호, 오호. 할머니하고 뭐가 닮았는지 한번 찍어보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콧구멍이랑 닮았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유, 웃죠? 웃어요? 응? 자, 아, 좋대. 발 좀 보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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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휴, 할머니 배를 그냥 제대로 꽉 눌러. 자, 자, 이쪽 발도 이렇게 걷어서. 아이고, 힘도 없어요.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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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 치치치치치치치, 옳지, 치치. 얼굴 좀 봐. <laughs> 옳지, 치치, 치치치치치치치, 옳지, 치치, 치치치치. 아이, 옷을 다 벗겨보자 한번.
아니, 하지 마.
아, 안 추운가? 자, 운동, 운동. 하나, 둘, 운동하자. 운동. 나뭇잎을 헤치고 옳지 들여다보니 너 빨리 내려와라. 발 좀 봐, 발, 발. 사게. 어야, 저 위에도 봐봐. 지가 서서. 엉금엉금 기어서 복나무 위로. 옳지. 또 쉬고. 또 지가 일어나서 하나, 둘, 셋. 오, 옳지. 발도, 발도, 발도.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싸버려. 자, 이제 다시 푹 자고 일어나서 또 더 커가지고 일어나. 이렇게 <laughs> 발로 이렇게 쫙. 발이 여기야. <laughs> 아이고, 됐어. 이제 한숨 자자. 놀았으니까. 놀았으니까 한숨 자자. 요 끝을 다 찍어줬어요. 발 여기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길어 얘가. 이거 봐. 이 발 좀 봐. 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요렇게 요렇게. 옳지. <laughs> 아이고 예뻐. 아프면 안 늘어지게 하고. 그치? 하는 거야. 아기야. 아기. 아기. 아기 했어? 아기. 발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길어요 얘가.
아이고, 할머니 그냥 호평수를 최대한으로 늘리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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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도, 아이고 발도 그냥 발도 기지개를 아주 펴는 거 봐. 어이 어이. 딱따구리 키스. 그래. 아이, 딱따구리 키스. 아이, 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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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아 딱따구리 키스. 아이고 무아 무아. 잠자고 오줌 많이 싸고 일어났죠? 네.
오꼬고. 아이고, 아이고.
어구.
이쁜 놈이에요.
어구.
요 놈이에요. 누구예요, 놈이? 여기 왜 팔이 왜 뻘게?
응. 어구.
왜 그래?
어구.
하율이가 누구야, 요놈이? 누구야, 요놈이?
아버지세요? 아궁. 43일째 되는 애긴데 이제 반응해요. 이제 아버지도 안 낯설고. 아궁. 아궁. 몰라, 이제 손으로 표현하는 거 봐. 아그. 아침엔 추워서 손을 다 집어넣어놨더니. 응, 이제는. 어휴, 오.
오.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봐. 옹알이 하는 거야?
어.
아그. 인심도 좋으셔라.
아그.
아,
누구야, 요놈이?
아, 기분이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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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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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아그.
응, 응,
아그.
응.
<laughs> 이제 반응을 하는 거야.
응, 응, 응.
<laughs> 어, 깔깔깔깔 웃던 놈인데.
응.
응? 아이고, 이게 뭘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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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 지도 잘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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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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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따갑지? 아버지 수염 따갑지? 예, 할아버지 누구셔, 이 할아버지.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가 지를 때리네. 삐역삐역하네. 세탁기 다 됐다고? 에이, 그러네. 응.
아직은 차가운데 긴팔을 입혀놓지. 왜, 응애가 어딨어? 응애가 이제는 응애가 아니지. 아그지, 아그. 아그. 아그 지희도 잘해, 지희도.
오. 야남이, 야남이, 야남이.
일어나셔.
어?
일어나시 이제 다니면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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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는 붕 뜨면 아주 흰노래졌다 지금. 이 녀석. 추운가 보다. 아, 아버지가 아닌가 봐. <laughs> 할머니한테 와. 그래, 그래. 할머니한테 와. 할머니한테 와.
그만 이제 가만히 있어. 요놈이.
아주 그냥 얼었어.
얼은 거야 지금? 이게
완전히 얼었어.
재밌어서 그러는 거야 요놈이 지금 가만히 있는 게.
딱 얼었어 지금.
응? 눈동자 살살 굴리면서.
부동자세야. 완전히 이쪽을 쳐다보면서 할아버지는 쳐다보지도 못하고 울고 있다가 젖은 좀 먹고 싶은데 지금 할아버지가 안경 끼고 딱 쳐다보고 있으니까 안 쳐다보고.
<laughs> 잊어버렸어?
응.
그러다가, 응? <laughs>
<laughs> 눈동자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어?
할아버지 지금 눈을 지금 안경을 쳐다보고 있잖아.
할아버지. 아, 그래, 이거 또 해줘.
응, 하고.
응?
또 해줘서가 아니라 당신 안경이 지금 이상해 얘한테.
<laughs>
<laughs> 할머니한테 땡깡 부리다가 응, 젖 내놓으라고. 아이고 이제 그만해.
그만해?
딱따구리가 따로 없네.
그만해? 그만해?
이거 뭐 철저히 쳐다보는 거 봐 지금.
할아버지가 그만해서?
당신 안경 지금 쳐다보는 거.
할아버지 봐.
그래 안경. 됐어. 응, 당신 안경 벗었어 이제. 안경 벗으니까 또 다시 쳐다보잖아.
<laughs>
야, 안경 벗어도 이상하대. 야, 발길질하고 난리야.
줘, 줘, 줘. 빨리 가져와. 가져와. 오, 가져와라. 빨리 가져와라.
이렇게 이제 금방 금방 분유 먹고,
야, 다리하고 야, 쭈구리고 그게 뭐냐. 아이.
금방 분유 먹고 끝 기다리는 끝에 빨리 용을 쓴다. 이제 분유 먹었으니까 빨리 끄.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지금 엄마 아빠 외출 중에 분유 먹이고 끄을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 통에도 웃고 있어. <laughs> 할아버지는 지금 방구를 붕 끼고 <laughs> 안경 하지 마. 아, 애가 놀린다면 그러네 참. 안경 끼고 그냥 수염 따가운데. 그치? 아버지는 참.
<laughs> 엄마 아빠 없이 <laughs> 아주 그냥 분유 먹고 자고 극하고 다 해냈어요. 그쵸? 화이팅! <laughs> 할머니 폼이 뭐야? 응? 할머니는 지금 이 상태예요. <laughs> 한숨 잘 거예요? 한 30분을 이러고 이제 끄을 몇 번을 시켜야지 잠을 너는 자지. 여지껏 자놓고 또 자는 척 하지 마, 이놈아. 응? 아이고야. 여지껏 자고 일어나서 분유만 먹고 또 자는 척 하는 거 봐. 할머니가 하니까 더 비디오는 날마다 찍어대는구나. 근데 오늘은 애가 반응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동안은 잘 모르더니 이제는 사람을 반응하더라고요. 어저께는 빤히 보고 어떤 날은 깔깔깔깔 웃고 하하하하하. <laughs>